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정우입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전자전기공학부로 입학하여 사 년 동안 대학 생활을 마치고 현재 우리 학교 전자전기컴퓨터공학과 이십이 학번으로 석사과정에 재학 중입니다. 네, 먼저 저는, 어, 이렇게 저의 사 년 그리고 현재까지, 현재 대학원 생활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교환학생을 두 번 다녀온 것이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른 부분일 수도 있고요. 학부연구생을 한 것, 그리고 뭐 다른 수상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도 이렇게 성적을 챙겨서 딘스리스트나 최우등 졸업을 하였는데요. 어, 혹시 여러분께서 발표 수업을 했거나 팀 프로젝트를 했던 교-, 수업의 교수님께서 본인이 무엇을 했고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내용을 준비해서 교수님께 말씀을 드리면 추천서를 쉽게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대회에 대한 내용입니다. 영어 말하기 대회의 경우 제가 제일 공학관 게시판을 어, 슬쩍 보다가 이 포스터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수업에 가는 중이었는데 이 포스터를 보고 오 초 만에 아, 재밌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마음먹고 열심히 준비하였고, 어, 경기도지사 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성균 유생처럼 옷을 입고 있는 저는, 어, 성균 논어 시간에 글을 쓴 것을 바탕으로 성균인성교육센터에서 일종의 과거 시험을 봤어요. 이, 여기서 급제를 하여 어, 아버님과 함께 명륜당에서 열린 시상식에 같이 참여한 사진입니다. 네, 이렇게 저는 많은 활동을 하면서도 학점을 챙긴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저의 필수품은 플래너입니다. 저는 플래너를 쓸 때 일단 주 단위, 일 단위를 쓰는데요. 한 주에 먼저 꼭 해야 하는 일을 적고 이제 한 주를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책상에 앉으면 당일 할 일 또는 하고 싶은 일을 모두 적습니다. 여기 육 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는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내용도 적습니다. 이렇게 공부나 업무 외의 내용을 시간과 함께 적어두면 그 전까지 다른 일을 꼭 해야겠다는 마감 효과가 더 증대됩니다. 만약에 내용이 많은 과제가 있다면 반드시 작게 나누어서 정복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러면, 어, 하나하나 성취감도 더 높을 뿐만 아니라 일의 진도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오 번처럼 공부하다가 혹은 뭐 갑자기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반드시 바로 메모해야 합니다. 이렇게 공부하는 방식도 중요하지만 어, 만약에 공부할 마음이 없다면 하루하루가 괴롭겠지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동기부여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학습 동기를 이렇게 학년 순서대로, 어, 나열을 해 놓았는데요. 어, 제가 정리를 해보니 보통 새로운 것을 알게 되는 그런 즐거움에 대한 동기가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물론 동기뿐만 아니라 노력도 중요하겠죠. 저는 그래서 항상 이동 중이면 서울에 갈 때나 뭐 길게 교-, 대중교통을 탈 때 항상 공부할 것이나 읽을 것을, 어, 들고 탔습니다. 자, 이제 다음 학부 연구생 활동입니다. 저는 삼 학년 여름방학 때 우수 학부생 연구학점제라는 것을 공지사항에서 확인하고 신청하여 이렇게 지금 학부 연구생을 하고 대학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항상 연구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실험이랑 연구를 하고 싶었는데 대학생이 되어 이렇게 실제로 해보니까 아, 저의 적성이 맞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 입학 당시에는 해외 대학원에 가고 싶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의 지도 교수님을 뵙고 이곳에서 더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 애초에 계획 대신 석사 과정으로 바로 진학하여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학부 연구생을 추천드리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여러분의 적성이 정말 연구와 맞느냐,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향이고요. 두 번째는 연구실은 사실 뭐 고등학교, 어, 중학교의 교실과 같습니다. 내가 몇 년간 함께할 사람들도 미리 볼 수 있고 분위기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개인적으로 적성이 맞느냐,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생활할, 내가 연구할 환경이 나에게 맞느냐 미리 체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제 주변에도 학부연구생을 하는 친구들이 참 많은데요. 보통 언제 시작하느냐? 삼 학년 또는 늦어도 사 학년 일 학기에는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기-, 어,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게 저는 이 학교 생활을 아주 다이나믹하게 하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저는 재미있게 살아야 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성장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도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챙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대학 생활이 지나면서 여러분에게 활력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은 누가 시켜서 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이끌어서 하는 삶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연구에는 이게 더 중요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파트, 국제활동 그리고 언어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체코, 이천이십일 년 프랑스에 교환학생을 다녀왔는데요. 그리고 저는 대학생활 동안 영어뿐만 아니라 스페인어와 프랑스어도 독학을 했는데요. 어, 간단히 학습 동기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교환학생을 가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해외 대학에서 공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해외 대학원에 가보고 싶었는데 제가 사실 해외 경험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어요. 해외 거주 경험이라던가. 그래서 제가 해외에서 정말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인가, 해외에서 내가 뭐 한국을 너무 그리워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닌가, 그걸 확인하려고 이렇게 도전을 했습니다. 어, 체코에 파견을 갔는데요. 사월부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유럽에서 봉쇄령이 시작해서 저는 중도 귀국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비록 짧은 몇 개월이었지만 해외 대학 시스템도 경험하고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들과 얘기를 하면서, 어, 다른 나라의 가치관도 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 체코 공대 파견을 중도 귀국한 것이 정말, 어, 저는 인생에서 정말 큰 후회를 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생각했던 문제는 제가 학점을 교-, 중도 귀국 후 성균관대학교에서 취득을 했기 때문에 서류상으론 제가 교환학생을 다녀오지 않은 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어, 교환학생을 다녀왔다는 공식적인 기록을 남기고 싶었고, 또 무슨 일이 있어도 교환학생을 내, 내 힘으로 마무리하자라는 생각이 있어서 다시 가, 도전하였습니다. 프랑스 릴에 있는 동안 정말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인데요. 여러 나라의 친구들과 국가정책, 종교, 이민, 난민 문제, 언어와 문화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토론을 하면서 여러 문제에 대한 저의 이해도도 높아졌고 한 문제를 여러 시각으로 바라보는 어, 능력이 좋아졌습니다. 자, 이제 언어 공부 부분인데요. 일단 목표는 뭐냐? 정말 단순합니다. 원어민과 대화만 되면 돼요. 그래서 방법은 어떻게 하냐? 많이 듣고 어, 뜻은 몰라도 일단 따라하고 일단 계속 읽고 계속 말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 단어가 어떤 뜻인지 저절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프랑스어나 스페인어는 뭐 수업을 아예 안 들은 상태였는데 어, 저도 신기하게 어, 이, 이 단어를 내가 어떻게 알지? 이런 식으로 어, 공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법은 나중에 귀가 트이고 말이 트였을 때 이제 한국어를 다시 공부하는 것처럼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제 꿈, 진로, 그리고 자기관리. 꿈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그리고 진로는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이렇게 말하는 거고, 뭐 직장, 학교, 사업, 내가 어디를 갈 것이다, 어디에 소속이 될 것이다, 난 무엇을 창업할 것이다, 이런 걸 말한다고 저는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저의 진로 탐색 방법은 사실 아까 처음에 보여준 한 사 년의 저희 커리큘럼에 나와 있어요. 제가 일단 궁금하면 일단 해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전 연구가 고등학교 때부터 궁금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연구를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면 어, 해보는 거예요. 일단 <laughs> 준비하고 도전을 하는 거예요. 노력도 해야겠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이게 맞는가. 그래서 해봤더니 어, 연구를 해야겠다. 어, 내 성향이랑 맞다. 그래가지고 어쩌다 보니 여기 석사까지 하게 됐고 이제 <laughs> 저는 이제 아, 박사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 해외 거주 경험이 없다고 했는데요. 해외에서 일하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해봐야겠죠. 그래서 교환학생 직접 가봤더니 아, 나 언어도 잘 되고 해외에서 적응도 너무 잘해. 오케이, 난 괜찮을 것 같아. 그런데 이 단계에서 좀 냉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여기까지는 환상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실전입니다. 직접 해보고 나서 여러분이 이제 객관적으로 스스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는 다 어디서 얻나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저는 학부생 때 시작 페이지가 성균관대학교 공지사항이었습니다. <laughs> 학우분들께서 좀 잘 관심을 안 가지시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학교 건물 내외에 게시판이 정말 많은데 이 벽보들을 한 번은 눈길을 주면서 어, 내가 뭐 참여할 수 있는 게 있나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슬럼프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체코에서 중도귀국을 했는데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면서 큰 우울증을 겪었습니다. 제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인데 사람들 만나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자가격리를 하면서 정신적으로 좀 큰 타격을 받고 또 교환학생, 그렇게 꿈꿔왔던 교환학생이 종료되어 아주 슬펐습니다.
게다가 이제 온라인 강의가 시작되었는데요. 저는 고등학교 때도 인, 인터넷 강의를 안 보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대학교 강의를 온라인으로 보니까 집중이 안 되고 공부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어떻게 극복했냐? 일단 제가 효율성을 느껴야 되는 사람이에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 이런 능력을 스스로 믿어줘야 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흥미가 있는 공부, 당시에는 스페인어였는데 <laughs> 스페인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방학 때, 아, 뭔가를 해봐야겠다, 내가 이렇게 어, 무너지기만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우수학부 연구 학점제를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연구에 또 흥미가 생기고 자기 효능감이 좋아지면서 원상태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여가랑 자기관리 뭐 어떻게 하시냐 많이들 여쭤보시거든요. 저는 출근을 하고 이제 퇴근을 하면 어, 매일 거의 한 시간씩 요가나 필라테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인데요. 뭐 노래 듣는 것도 좋아하고 악기 연주도 좋아해서 어, 자취방에서는 피아노 그리고 가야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가장 큰 힘이죠. 그래서 뭐 스트레스가 있으면 친구들 만나서 해소하고 그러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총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안 해봤지만 해봤으면 좋았을 활동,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인턴십입니다. 이게 회사에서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실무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본인의 성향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학부 연구와 비슷한 맥락이죠. 그리고 자신의 전공을 살리는 건데요. 나의 전공을 좀 살려서 한 분야 깊게 파고드는 것도 여러분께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기봉사, 타인을 돕고 사회에 좀 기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해봤는데 너무 좋았어서 여러분께 꼭 추천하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교환학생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학부연구생, 장학금 받기, 그리고 나 자신 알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학교 사 년을 알차게 마무리했는데요. 여러분께서 이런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졸업할 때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도대체 무엇, 무엇이 될까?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미래를 가정하고 내가 어떤 말을 할지 생각을 하면 좀 방향이 좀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